눈물로써 씨를 뿌리지만 그, 어, 기쁨으로 거둔다.
아, 어, 어, 그거는 좀 감동적이었어, 맞아. 음,
근데 그러면 그 눈물로써 뿌리는 자가 누구냐라는 거지.
음, 음.
선사인 티비. 음, 요런 곳은 또 처음 보네.
모기가 어디 있나?
어, 나다. 안녕. 우리 오기를 육 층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이놈은 도대체 어디 있는지. 친구가 있다. 발견했네요, 저기. 친구를 발견했습니다. 아, 우리 오기. 오기, 오기. 오기, 오기. 하이파이브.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역시 오늘도 스타일이 독특합니다. 개성 있어요, 역시.
안녕하세요. 걸어가는 거 찍는 거야?
아, 아, 우리 걸어가는 걸 찍는 거야.
오.
<laughs> 지금 영화 보기 전까지 한 <laughs> 삼십 분 정도 남아서 조금 여기 주변에 좀 둘러보다가 올라갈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대학교 때 우리는 막 또라이 짓을 많이 했었잖아.
어, 많이 했지.
많이 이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한번 족구춤 한번 쳐보시겠어요?
아, 제가요?
아, 네.
구독자님 원해요?
<laughs>
<laughs> 저거 좀 한번 보시겠어요?
이미 조커 같아 너. 오기는 무슨 영화를 보는지도 모르고 왔잖아요.
그렇지, 오늘 알았지.
네, 제가 그냥, 그냥 끌고 왔어요.
북간도의 그 간사들이, 아, 그렇지.
십자가, 간사들, 북간도의 십자가.
북간도의 십자가,
난 이천십구 년이 삼일운동 지금 딱 백 주년이래.
아, 그지. 의미 있는,
어, 딱 백 주년이 의미 있는 그 기념으로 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거의 다큐야. 거의 다큐.
아,
영화처럼 안 느껴질 수도 있어. 너 자면은 내가 몰래 영상을 찍으려고.
아, <laughs> 이렇게 얘기하자.
그래갖고 <laughs> 이렇게 얘기할까?
어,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마음 편해했어?
아니, 체지방이 덜 빠졌어.
그래도 기독교 영화인데 조금 보면 좀 나도 도전받는 게 있지 않을까.
어, 그지.
근데 그걸 나 혼자 받기에는 좀 아깝다.
음, 아,
그래서 갑자기 오기가 생각났다. 그래서 오기도 같이 보면 좋겠다. <laughs>
그렇군요. 어, 이거 안 되네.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이니 비상시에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지금 젊은 사람은 거의 없고 이제 곧 영화가 시작합니다. 아, 네. 저희는 지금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삼 인분을 먹을 거예요. 배가 굉장히 고파요. 맛있나요?
네.
에바다.
에바다.
안녕하세요. 선사인티비 모기중의 모기 양모기입니다.
네, 모기 동생 옥입니다.
<laughs> 네, 옥이에요. 옥이.
네.
어, 저희가 지금 영화를 보고 지금 카페로 왔어요.
음,
소리가 들어가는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어.
음. 영화 후토크?
네, 후토크.
북간도의 십자가.
<laughs> 영화를 보고 이제 그냥, 그냥 간단한 리뷰인 거예요.
음.
그냥 솔직한.
그렇죠.
어쨌든 뭐 저희가 뭐 그걸 홍보하는 건 아니니까.
솔직한. 아, 그렇죠.
그러면 조금은 졸렸어. 저는. 나는 너가 졸까봐 걱정했는데 내가 한두 번 졸았어.
아, 그치. 아,
영화적인 요소는 좀 거의 없고 약간 역사, 아까 말한 대로 역사 공부하듯이 어.
음, 그지. 좀 그 살짝 정훈교육 느낌이었어, 군대에서.
정훈교육 이제 그 중간중간 내용들 속에서 역사로서뿐만 아니라 그냥 이 대한민국에 사는 그냥 한 명의 국민으로서 그러한 좀 느낀 점들, 그리고 어 그치 크리스천, 그냥 기독교인으로서 내가 좀 느낀 부분들이 좀 있어서 중간중간 핸드폰으로 적었었거든.
어, 음, 국민으로서, 또 기독교인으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음, 음, 음.
네, 그걸 좀 얘기를 해보려고.
아, 그래, 그래.
너는 어떻게 어땠는지.
어, 나는 일단 굉장히 역사 공부하는 <laughs> 느낌이었고, 진짜 내가 뭐 한국사 공부하면서 들었던 그런 인물들 중에, 아, 이런 사람들이 그냥 기독교인이었구나.
음,
솔직히, 뭐 그렇게 막 크게 영감이 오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
안경 쓰신 그 분께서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소금이 많고 적고는 중요한 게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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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 소금이 있어서 어, 그게 진짜 제 역할을 해서 그 짠맛을 내느냐 못 내느냐 그게 중요한 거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제 역할을 하느냐. 어, 음,
기독교인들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된다고 하잖아.
그지. 그지, 그러자.
그러면 내가 소금답게 살아야 되는데 소금이 많다 적다가 아니라 이 소금의 역할을 하고 있나, 어, 그런 생각이 나는 진지하게 들더라고.
아, 아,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는 소금인가라는 그런 생각을 잘 안 하고 살게 되어서, 그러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말했던 것처럼 그 소수자들이 이렇게 빛을 발하는 건데, 아, 나는 이제 그 소수자는 아닌 것 같다.
음, 음,
나는 다수 다수인 것 같고, 그래서 내 주변에 소금이 한 명쯤 있으면 좋겠다 이런 거지. 그래서 별로 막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깊게 <laughs> 생각을 잘 안 해서.
아,
어. 근데 뭐 영화 보면서 그래도 좀 뜻깊은 그런 건 좀 있었던 게, 그래도 아무래도 지금이 삼일 운동이 이제 백 주년을 맞았고, 뭔가 그러니까 이런 국민으로서의 정체성 그런 것과 또 이제 그 부분은 어쨌든 기독교라는 종교가 분명히 종교로서의 그 힘을 작용했고 민족 정신이 중요한 거고, 지금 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얼마나 자부심을 갖고 살고 또 어떤 얼마나 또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힘쓰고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한 번쯤 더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지.
음, 음, 음,
감사한 거지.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그분들 덕분에 지금
음, 맞아. 그런 부분은 되게 감사한 것 같아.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 그런 얘기 했었었거든.
음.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도 있지만 이제 눈물로써 씨를 뿌리지만 그, 어, 기쁨으로 거둔다.
아, 어, 어, 그거는 좀 감동적이었어, 맞아. 음,
근데 그러면 그 눈물로써 뿌리는 자가 누구냐라는 거지.
음, 음, 어, 씨앗들이,
근데 믿음의 선배님들이 그 뿌린 씨앗들이 눈물로써 뭐 기쁨이지 않, 기쁠 수가 없었겠지. 아무래도 눈물로써 그 뿌린 그 씨앗들이 우리 때가 돼서 기쁨으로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게 아닐까.
음, 음,
우리가 그 기쁨으로 그걸 거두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러면서 아, 이게 감사해야 되는 일인 거잖아.
음,
어떻게 보면 지금 이곳에서 우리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는 거, 이렇게 이, 이 제주 감귤, 이 주스를 아무렇지 않게 먹고 있는 거, 아까 전에 우리 밥 세 그릇씩, 아니, 삼, 일 점 오 인분씩 먹는 거 그 자체가 되게 감사한 일인데, 아, 그 감사를 너무 잊고 산 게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
그지. 아, 그지. 아, 음,
그러면서 아, 내가 그런 종교의 자유를 갖고 있는 것도 감사한 거고, 그리고 그런 기독교적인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한 거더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음, 음,
아, 그러면 나도, 나도 죽기 전까지는 진짜 눈물로써 어떤 씨앗을 뿌려야겠다.
음, 음, 음,
그리고 나도 어떤 하나의 밀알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
음.
어, 물론 내가 그거를 기쁨으로 못 거둘지언정 그 뒤에 이어오죠, 이어오는 그 믿음의 후배들이라고 해야 될까?
아, 아, 찌연정.
그 믿음의 후배들이 그런 걸 기쁨으로 거둘 수 있게끔 나도 하나의 밀알이 돼야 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근데 그 밀알을 하면은 나는 이제 어떻게 보면 복음인 거지. 나는 복음을 어, 눈물로써 이렇게 뿌리겠지만 그 복음이 정말 기쁨이 돼서 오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음. 사명이고, 음,
나는
그렇군.
너무 진지했나?
충분했어.
굳이 하나를 가져가서 내 삶, 뭔가 내 마음에 조금 심어둔다면 어떤 부분을 좀 심어가고 싶은 게 있어?
어, 어. 그런 거는 즉석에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미리 나한테 생각할 시간을 주고 <laughs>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래.
그러니까 뭔가 분명히 중요한 사건이 있고 중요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기억하고 공부하는 게 역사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신앙들을, 그리고 또 신앙에 굉장히 그 흔적들이 많잖아.
응.
그러니까 믿음의 흔적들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
음.
막 기도라던가 그런 순교라던가 그런 것들이 이제 또 보존이 안 되고 있잖아.
음.
그거에 대해서 진지하게 어, 한번 마음 써보는 시간을 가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어, 어, 좋은 말이다.
어. 어. 아, 다행이다.
어. <laughs> 휴, 넘겼다.
마, 응.
그 리뷰를 좀 마무리 짓는 말을 하면 이거를 뭐 보라고 추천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니지만 지금 내가 살아감에 있어서 그냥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아, 내가 또 미, 믿음의 후배로서, 그 내가 믿음의 선배로서 이제 조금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마인드를 조금 정립을 해줄 수 있는 영화이지 않을까.
아, 영화 추천 아니지, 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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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상거리.
음, 묵상할 수 있는 정도의, 어, 그 정도의 생각을 충분히 심어줄 수 있는 영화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지? 어, 어.
그래서 혹시 보실 분 있으시면 보십시오. 근데 영화관에서 많이 안 해서 잘 찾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지을까?
에바다.
에바다.